다음은 획득 면역입니다. 획득 면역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자연 면역과 분리되는 면역으로서 인체가 어떤 특정한 병원체에 한번 노출된 후에 그 병원체에서 선별적으로 방어 기능을 하게 되고, 그리고 동일 종류의 항원을 만났을 때 그 항원에 대해서 저항, 저항성을 가지게 만드는 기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획득 면역의 분류를 살펴보시면 가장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어, 림프구의 기능을 여러분들 획득 면역의 기능으로 살펴보시면 되겠는데요. 특히 림프구는 어, 백혈구를 뜻합니다. 그래서 면역 반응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세포라고 할 수가 있겠고, 어, 림프구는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임파라고, 임파선이라고 들어보셨죠? 예, 같이 통용되는 음, 단어가 되겠고요. 이러한 림프구는 골수에서 만들어서, 만들어져서 성숙해지는 B림프구와 그리고 흉선에서 만들어져서 성숙이 되는 T림프구로 구분이 됩니다. B림프구는 비장과 림프절로 들어가서 항체 형성을 하게 되고 체액성 면역의 어, 면역 기능을 담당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T림프구는 흉선에서 성숙된 후에 림프절로 이동을 해서 면역 반응을 조절하게 되는데 직접 다른 세포를 죽이는 세포라고 할 수가 있겠고, 항원에 대해서 직접 면역 반응에 관여를 하게 되는 세포성 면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우리 몸에서는 항상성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성의 기능으로 인해서 어떤 질병에 대해서 노출이 돼서 한번 그 병을 앓고 나면 그 병에 대해서 면역력이 획득이 되, 되는 면역을 갖게 되는 것이 획득 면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병을 앓지 않아도 태어날 때부터 모체 그 부모님으로부터 인해서 그 갖고 태어나는 어, 선천적인 자연 면역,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 분류해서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이 면역력이 얼마만큼 있느냐, 우리 어, 각 장기나 피부의 면역력이 얼마만큼 탁월한가에 따라서 피부 건강 또 우리 신체의 건강을 좌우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꼭 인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면역 기능을 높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건강한 상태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부학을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이런 이론들을 실생활에도 잘 적용시켜서 건강한 신체와 또 정신을 어, 유지하시기를 어, 바라면서요. 다음은, 다음은 피부 노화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피부 유형을 판별하는 그 수업 시간에 피부 유형에 대한 분류 중에서 노화 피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또 무슨 노화 피부에 대해서 또 다뤄보냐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노화 부분은 굉장히 주, 중요한 부분이고 노화를 일으키는 여러 가지 원인들에 대해서, 내외적인 원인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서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화의 정의를 한번 살펴보면요. 나이가 듦에 따라서 인체가 지니고 있는 능력을 소진해 가는 과정을 일컬습니다. 결국은 이 노화는 피부 관리의 목적, 최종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어, 그 목적을 가지고 피부 관리를 하게 되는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개선해내는 과정, 그 효과도 있지만 최종은 노화를 얼마만큼 지연시키는가, 이것이, 이것이 피부 관리의 관건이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노화에는 여러 가지 이론이 있습니다. 이론이 있어서 어, 그 수명 이론 중에서도, 수명 이론 중에서도 생물학적인 수명 이론, 그리고 사회학적인 수명 이론, 그 다음에 심리학적인 수명 이론을 들 수가 있겠는데, 어, 생물학적인 어떤 여러 가지 영향에 의해서 수명이 정해진다라는 이론이라고 크게 여러분들이 정의하실 수 있겠고, 사회학적인 어떤 위치, 활동에 의해서 수명이 어떤 연장되거나 줄거나 이런 데에 관여를 한다라는 이론이 사회학적인 수명 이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심리학적으로 여러분들 마음적으로 얼마만큼 안정적이고 평안하고, 예, 화평한가에 따라서 얼마만큼 어, 수명하고의 상관성이 있는지를 나타내는 이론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가장 최근에 많이 대두가 되고 있는 이론은 생물학적인 노화 이론이 되겠습니다. 물론 사회학적인, 심리학적인 수명 이론도 가지, 같이 연계성을 가지고, 가지고 나타나는 이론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좀 세밀하게 살펴볼 부분은 생물학적인 수명 이론이 되겠습니다. 네. 어, 생물학적인 노화 이론에는 총 우리, 어, 제가 정리해 놓은 걸로는 아, 열 가지 이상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free radical 이론, 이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전자 이론, 노화 예정설 이론, 그리고 마모 이론, 그리고 신경 내분비, 어, 내분비 부전증 이론, 그리고 cross link 이론, 수명 애로 이론이 우선 있겠고요. 이 일곱 가지를 우선 살펴보고, 어, 뒤에 이어서 생물학적 노화 이론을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물학적인 노화 이론은 첫 번째로 free radical 이론이 있습니다. 이것은 활성산소, 유해산소 이론이 되겠고요. 이것은 통제할 수 없이 활성이 된 강한 산소가 우리 몸에서 유해한 산화작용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심하게 했을 때 활성산소가 일어나게 되고 그것이 결국은 우리 몸을 산화를, 산화를 초래하게 된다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세포 구성 물질인 인지질과 불포화 지방산을 산화를 시키게 되고요. 그리고 화학적 반응성이 높고 빠른 유리기를 형성하게 된다고 해서 유리기 이론이라고도 합니다. 무차별적인 세포막을 파괴시키고 세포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유전자 이론. 이것은 인체에 존재하는 세포들의 유기, 유기체적 생존 기능에 파괴가 일어나도록 유기체 안에 하나 이상의 해로운 유전자가 존재해서 이것이 노인기에 활성이 돼서 노화를 일으킨다는 이론이 되겠고요. 노화 예정선은 디엔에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어쩌, 어떠한 일정 시간이 됐을 때 각각의 유전자 구조에 의해서 어떤 사람은 육십 살에 어떤 사람은 칠십 살에 이렇게 노화 프로그램이 되어 있어서 그 노화 과정이 진행된다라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마모 이론이 되겠고 이것이 노화 이론 중에서 가장 오래된 이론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가 기계도 그렇고 우리 인체도 어, 이렇게 과다하게 사용을 하게 되면 어, 세포들이 손상이 일어나게 되고 또 인체의 여러 기관에서 마모가 일어나서 노화가 발생이 된다라는 주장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어, 여러 가지 이론 중에서 어, 같이 어, 상호, 그, 상호 유기체적으로, 유기적으로 맞물려서 노화 이론으로 여러분들 요즘 그 많이 어, 대두가 되고 있는 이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신경 내분비 부전증 이론. 이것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스트레스로 인해서 여러 가지 우리 세포 노화를 조절하는 중추신경계라든지 내분비 계통에서 호르몬 기능이 저하가 일어나서 결국은 노화 과정이 촉진이 된다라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크로스 링크 이론이 있겠는데요. 이것은 콜라겐이, 콜라겐이 우리 몸에서 탄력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가 노화를 지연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우리가 요즘 동안 얼굴을 만든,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필수적인, 어, 그 세포가 되겠는데요.
어, 섬유 조직이 되겠는데, 이것이 중요한데 너무 과잉으로 결합, 결합이 됐을 때는 우리 몸에서 혈행을 방해하게 됨으로써 또 장기의 기관의 그 활동을 저지시킴으로 인해서 영양 공급이라든지 노폐물 배출에 영향을 끼치게 된다라는 이론, 그렇게 그럼으로 인해서 몸에서 노화가 일어난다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수명 에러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노, 그 노화 예정설, 그 디엔에이 구조에 의해서 디엔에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노화가 예정되어 있다라는 어, 그 이론하고는 상반된 이론이 되겠는데, 이러한 그 디엔에이 그 수명 어, 이론이 에러가 일어나서, 에러가 일어나서 결국은 어, 단백질 합성의 오류가 일어나서 노화가 발생한다는 디엔에이 오류, 변이 이론이 되겠습니다.